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신약성서를 강의하겠습니다. 오늘 강의할 부분은 마태복음 일 장과 이 장입니다. 마태복음은 서기 팔십 년대에 쓰여졌다는 것이 성서학자들 대부분의 견해입니다. 구십 년대 초로 보는 학자들도 일부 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를 서기 삼십삼 년경으로 본다면 거의 오십 년 후에 쓰여진 것입니다. 그 오십 년 동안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는 사람의 입에서 입으로 전달된 구전의 시기가 먼저 있었고, 그 다음에 구전된 이야기들이 단편적으로 기록된 시기를 거쳤습니다. 그 이후에 그 자료들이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누군가에 의해서 또는 어떤 제자들의 공동체를 통해서 모아지고 그 모아진 자료들을 기초로 각 복음서 기자들의 신학적인 해석이 더해져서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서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복음서는 현재 기독교 성서에 들어와 있는 사복음서 이외에도 여러 권이 더 있었습니다. 하지만 교회가 최종적으로 선택한 복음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네 권입니다. 사복음서 가운데 저자가 누구라고 스스로 밝힌 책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사복음서의 저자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라고 오랫동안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정말로 사복음서를 기록했다고 오늘날에도 믿는 학자들은 거의 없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라는 각 복음서의 이름은 아마도 이 사람들이 각 복음서를 썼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서기 이 세기의 전통에 따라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러면 사, 네 권의 복음서가 쓰여진 시기는 언제일까요? 제일 먼저 쓰여진 복음서는 마가복음인데요. 서기 칠십 년경에 쓰여졌습니다. 그 다음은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으로 서기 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 초에 쓰여졌습니다. 요한복음은 서기 구십오 년경에 쓰여졌습니다. 반드시 그렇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다른 견해를 갖고 있는 성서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견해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서를 공관복음이라고 합니다. 공관, 공통적인 관점으로 쓰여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복음서 사이에 겹치는 내용이 많은데 겹치는 내용의 절반 이상은 마태와 누가가 마가복음의 자료를 참고했기 때문입니다. 마태와 누가가 마가복음 이외에 공통적으로 참조한 또 다른 자료가 있습니다. 이 자료를 학자들은 Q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독일어의 퀼레를 말하는 것인데 그냥 자료라는 뜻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본문으로 들어가서 하기로 하고요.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양해를 구할 점이 있습니다. 제가 성서 강의를 처음 시작할 때 개역 개정본을 기본 텍스트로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강의 영상이 일차적으로 개신교 교우님들과 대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작되었고, 개신교 교회에서는 개역 개정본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강의를 계속하면서 느껴지는 것이 개역 개정본에는 아무래도 옛날식 표현이 많아서 현대인들에게는 친근하지 않을 뿐 아니라 이해하기도 어려운 부분이 꽤 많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우 익숙하게 널리 알려진 구절이 아니면 최근에는 개역 개정본을 거의 인용하지 않았고 표준새번역이나 공동번역의 본문을 인용했습니다. 그런데 신약성서를 강의할 때는 표준새번역을 기본 텍스트로 하고 꼭 필요할 때만 공동번역이나 개역 개정본을 인용하는 것으로 원칙을 정하겠습니다. 공동번역이 갖는 타고난 장점도 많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과정이 일차적으로는 개신교 교우님들을 위한 과정이라 그런 것이니 가톨릭 교우님들께서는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개역 개정본이나 공동번역을 인용할 때만 출처를 밝히고 표준 새번역에서 본문을 인용할 때는 일일이 표준 새번역이라고 출처를 밝히지 않고 그냥 몇 장 몇 절 이렇게 장과 절만 출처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의 첫 본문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이러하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면서 아브라함의 자손임의 자손이며 다윗의 자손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저자의 신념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구약 성서의 자료를 기초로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자는 그냥 예수의 족보는 이러하다라고 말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는 이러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라는 말은 메시아라는 히브리어를 그리스어로 번역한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유대민족은 왕과 제사장을 세울 때마다 머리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래서 포로기 이후에 장차 다윗의 왕권을 잇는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라는 메시아 대망론이 예언자들의 입을 통해 선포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는 지금 예수가 바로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모스를 낳고 아모스는 요시야를 낳고 예루살렘 주민이 바벨론으로 끌려갈 무렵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아우들을 낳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의 강의를 구약부터 들으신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친, 친숙한 이름들일 것입니다. 남왕국 유다의 왕들 이름이니까요. 이 기록도 구약 성서의 자료를 기초로 하고 있지만 아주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십일 절에 요시야가 여고냐와 그의 아들들을 낳았다고 되어 있는데 여고냐는 요시야의 아들이 아니라 손자입니다. 여고냐는 여호야긴이라고도 하는데 여호야긴의 아버지는 여호야김이고 여호야김의 아버지가 요시야입니다. 제가 굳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신약도 구약과 마찬가지로 오류가 없는 책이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 주민이 바빌론으로 끌려간 뒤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가 태어나셨다. 그러므로 그 모든 대수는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으로부터 바벨론으로 잡혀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잡혀간 때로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족보는 구약에 근거 자료가 없습니다. 게다가 누가복음에는 전혀 다르게 나옵니다. 마태복음의 본문에 의하면 다윗부터 예수님까지 이십팔 대가 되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예수님의 계보가 이어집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다윗부터 예수님까지 사십삼 대가 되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계보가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의 바로 윗형인 나단을 통해서 예수님의 계보가 이어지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의하면 남왕국 유다의 왕들이 모두 예수님의 직계 조상이 되는데 누가복음에 의하면 솔로몬을 비롯해서 남왕국 유다의 왕들 가운데 예수님의 직계 조상은 한 사람도 없는 게 됩니다. 두 복음서에 기록된 족보의 차이에 대해 조금 더 말씀드리면 마태복음의 족보는 아브라함부터 예수의 부친인 요셉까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데 누가복음에는 요셉에서 시작하여 아담까지, 그 위로는 하나님까지 거꾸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복음서에 기록된 내용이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의 계보는 거의 일치합니다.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후, 후손의 이름이 거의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름이 같은 사람이 몇 사람 등장하기는 하지만 세대가 다릅니다. 그러면 이 문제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는 구약성서에 자세한 기록이 있고 그 본문들을 근거로 했기에 마태와 누가의 기록 사이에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부터가 문제입니다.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으로 온다는 예언은 구약성서 여기저기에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다윗의 후손이 남왕국 유다의 왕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왕이 아닌 다윗의 후손들 가운데서도 메시아가 탄생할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상태에서 마태가 참고한 자료와 누가가 참고한 자료가 서로 달랐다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정직하게 인정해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신약 성서 역시 구약 성서와 마찬가지로 수많은 오류를 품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성서 안에는 신구약을 가리지 않고 많은 오류들이 있습니다. 이걸 정확히 알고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 성서의 진실에 다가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쯤에서 아직도 성서에는 오류가 없다고 말하는 신학자와 목회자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계보에 나타나는 이 모순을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매우 보수적인 신학자 중에는 마태의 족보는 아버지인 요셉을 따라가고 누가의 족보는 어머니인 마리아의 계보를 따라가기 때문에 서로 다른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의 족보가 어머니의 계보라는 주장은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누가복음의 본문에도 그런 암시는 전혀 없고요. 무엇보다 이천 년 전의 사회에서 어머니의 족보를 따른다는 건 언어도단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때는 서른 살쯤이었다. 그는 사람들이 여기기로는 요셉의 아들이었다. 요셉은 엘리의 아들이요 그 위로 거슬러 올라가면 맛닷, 레위, 멜기, 얀나, 요셉, 맛다디아, 아모스, 나훔, 에슬리, 낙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족보도 마리아가 아니라 요셉의 족보라는 것을 본문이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사람들이 여기기로는 요셉의 아들이었다.
의심의 어지, 여지, 의심의 여지가 없이 분명한 사실이 아니라 사람들이 여기기로는 그렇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서를 기록한 저자 자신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기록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기록된 것이기에 오류가 없다는 그런 생각은 전혀 갖고 있지 않았기에 사람들이 여기기로는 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쓰여진 마가복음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아예 없습니다. 그러면 왜 마가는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지 않았을까요? 마가복음이 쓰여졌던 서기 칠십 년대에는 아직 예수의 족보에 대한 원자료가 존재하지 않았거나 마가가 이 자료를 알고 있으면서도 싣지 않았다면 이 자료의 내용을 신뢰하지 않았거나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어쨌든 마타, 마태나 누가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일 점 일 회까지 받아서 기록했다면 이렇게 매우 다른 족보가 두 복음서에 기록되는 이런 모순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구약 성서를 강의할 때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성서의 언어는 기본적으로 고백의 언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서는 아기 예수가 누워있는 구유와 같습니다. 언젠가 아기 예수는 구유를 떠나야 합니다. 그런데 구유 자체를 신성시해서 아기를 구유에 가두고 나오지 못하게 한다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구유가 아니라 그 안에 누워있던 아기입니다. 성서는 아기 예수가 누워있는 구유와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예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수단이 되어야지 성서 자체가 목적이 되면 곤란하다는 말입니다. 이어지는 마태복음 일 장 후반부와 이 장에는 예수 탄생 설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하다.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나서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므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 요셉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주의 천사가 꿈에 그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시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요셉은 잠에서 깨어나서 주의 천사가 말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러나 아들을 낳을 때까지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다. 아들이 태어나니 요셉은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을 하고 같이 살기 전에 잉태했답니다. 요셉으로서는 황당했겠지요. 그러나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남들 모르게 조용히 파혼하는 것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천사가 나타나서 아기가 잉태된 것은 성령에 의한 것이라고 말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사실로 믿어야 할까요? 성서 무오설에 의하면 사실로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면 우리는 정자와 난자의 결합이 없이는 아기가 잉태될 수 없다는 현대 과학의 매우 기초적인 상식을 부정해야 합니다. 계속되는 이야기에서 천사는 요셉에게 말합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지으랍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라면서요. 예수라는 말은 구원이라는 뜻을 가진 말입니다. 히브리 이름 여호수아를 그리스어로 옮긴 것이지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호수아, 호세아, 예수아 이런 이름들이 모두 구원이라는 뜻을 갖고 있고 그리스어로 예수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마태복음 기자는 이 일이 구약에 기록된 예언의 성취라고 말하면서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합니다. 해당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다윗 왕실에 한 징조를 주실 것입니다. 보십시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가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가 인용한 이 본문은 히브리 원문이 아니라 그리스어 번역본인 칠십인역입니다. 칠십인역이 처녀라고 번역한 이 단어가 히브리 본문에는 알마라는 단어로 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처녀가 아니라 젊은 여인을 뜻하는 말입니다. 정자와 난자의 결합 없이 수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예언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본문이 묘사하는 예수 탄생에 대한 이야기는 설화로 이해해야 할 문제이지 역사적 사건으로 이해할 문제가 아닙니다. 처녀 잉태설이라는 교리는 이천 년 전의 세계관 아래서 만들어진 비과학적이고 비합리적인 교리입니다. 이런 교리를 이십일 세기에도 그대로 믿어야 한다고 교회가 말하는 것은 교인들의 삶에 매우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교인들을 비합리적이고 원시적인 신화의 세계 안에 가두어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에 제이엠에스라는 이단교회의 수장인 정명석이라는 자가 자기 교회의 많은 젊은 여성을 성폭행한 일에 대한 기사가 신문과 방송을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신화와 사실을 구분하지 못하면 이런 일은 언제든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 장에도 예수 탄생 설화가 이어집니다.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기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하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태어나셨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이때 로마 제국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잠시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를 서기전 이천 년경으로 봅니다. 다윗은 서기전 천 년을 전후해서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 북왕국이 이스라엘 아시리아에 멸망한 때가 서기전 칠백이십이 년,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한 때는 서기전 오백팔십칠 년입니다. 그때부터 이스라엘 민족은 바벨론과 페르시아, 그리스 시대를 거쳐 그리스의 후예인 이집트와 시리아까지 약 사백이십 년 동안 강대국의 지배를 차례로 받게 됩니다. 서기전 백육십오 년에 이스라엘은 마카비우스가 주도한 독립운동이 성공해서 약 백 년 동안 불완전하지만 독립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서기전 육십삼 년에 로마 장군 폼페이우스가 예루살렘을 점령하면서 이스라엘은 다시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서기전 사십팔 년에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폼페이우스를 제거하고 로마 제국의 지배자가 되었는데 그는 유대인들의 독특한 문화와 종교를 존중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카이사르의 양자인 옥타비아누스 시대에 태어나시고 활동하셨습니다. 옥타비아누스 역시 양아버지의 뜻을 따라 유대인들의 종교 전통을 어느 정도 존중해 주었기에 이스라엘은 비교적 평화의 시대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때 유다 왕국을 다스린 사람이 본문에 등장하는 헤롯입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라 에돔인이었습니다. 이런 정치적 상황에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동방박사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하지만 이 본문은 역사적 사실에 대한 기록이 아니라 성서학자들이 예수 탄생 설화라고 말하는 설화, 즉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해리포터라는 소설이나 영화에서 아이들이 빗자루를 타고 날아다니는 모습들을 보면서 저건 사실에 대한 왜곡이다 라고 분노하지 않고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나 재미에 집중하는 것처럼 이 이야기도 사실의 기록이 아니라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한 설화입니다. 부처님이 태어나시자마자 천상천하 유아 독전이라고 외쳤다는 설화나 박혁거세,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다는 설화처럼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동방박사들이 어느 나라 사람이냐, 그들을 인도했다는 별이 무슨 별이냐, 금성이냐 혜성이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역사적 사실은 아니지만 이 설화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이냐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배타적이고 독선적인 교리에 너무나 오랫동안 세뇌되어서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이런 해석을 도리어 위험하고 이단적인 것으로 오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헤롯왕은 동방박사들의 말을 듣고 몹시 당황해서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불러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묻습니다. 그들이 왕에게 유대 베들레헴이라는 예언자의 기록이 있다고 말하자 헤롯은 아기를 찾으면 그에게 가서 경배하고 싶으니 알려달라고 말합니다. 현직 왕이 다음 왕으로 태어날 아기에게 경배한다는 납득하기 어려운 이 설정에는 이방인인 헤롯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다윗의 후손인 메시아가 오시면 헤롯이 왕권을 내놓아야 한다는 유대인들의 생각이 설화 속에 녹아있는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은 계속 별을 따라 아기가 태어난 곳까지 가게 되었고 마침내 아기에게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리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는데 꿈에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고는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에 천사가 꿈에 요셉에게 나타나서 헤롯이 아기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 이집트로 피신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요셉 가족은 헤롯이 죽을 때까지 이집트에서 살게 되었는데 그 다음에 벌어졌다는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헤롯은 박사들에게 속은 것을 알고 몹시 노하였다. 그는 사람을 보내어 그 박사들에게 알아본 때를 기준으로 베들레헴과 그 가까운 온 지역에 사는 두 살짜리로부터 그 아래의 사내 아이를 모조리 죽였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록 사실일까요? 매우 보수적인 일부를 제외한 대부분의 성서학자들은 이 예수 탄생 설화는 모세 탄생 설화와 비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일 장 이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마침내 바로는 모든 백성에게 명령을 내렸다. 갓 태어난 히브리 남자아이는 모두 강물에 던지고 여자아이들만 살려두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인이 많아져서 반역을 일으킬까 두려워 이집트의 파라오가 이런 명령을 내렸는데 모세는 파라오의 명령에 따라 나일강에 버려졌지만 오히려 그 일이 계기가 되어 이집트의 왕궁에서 자라게 되는 것으로 모세 탄생 설화가 시작됩니다.
마태는 이 설화와 예수 탄생 설화를 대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할 위대한 영도자의 탄생을 막기 위해 파라오가 많은 아기들을 죽였던 것처럼 헤롯도 메시아의 탄생을 막기 위해 그렇게 많은 아기를 죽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예수님이 모세 못지않게 위대한 분이라는 것을 독자들에게 알리기 위한 설정이지 실제 사건에 대한 기록이 아닙니다. 지금이야 모세를 감히 예수님과 비교하는 것이 신성 모독이겠습니다마는 당시에는 누군가를 모세에 비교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영도자에 대한 모독으로 간주되던 시절이었습니다. 예수 탄생 설화의 결말 부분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헤롯이 죽은 뒤에 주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꿈에 나타나서 말하기를 일어나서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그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하였다. 요셉이 일어나서 아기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왔다. 그러나 요셉은 아켈라오가 아버지 헤롯의 뒤를 이어 유대 지방의 왕이 되었다는 말을 듣고 그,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했다. 그는 꿈의 지시를 받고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서 나사렛이란 동네로 가서 살았다. 이리하여 예언자들을 시켜서 말씀하신 바 그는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라고 불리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헤롯이 죽은 뒤에 요셉 가족이 본국으로 돌아왔는데 헤롯의 아들이 통치하는 유다 본토로 가기가 두려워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헤롯은 서기전 사 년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중에 한 명인 헤롯 아켈라오가 아버지 헤롯의 뒤를 이어 유다 본토의 지배자가 되었는데 성정이 포악한 자라 그의 통치 영역에서 벗어나 갈릴리 지방의 나사렛이라는 조그만 시골 마을에서 예수님이 어린 시절을 보내게 되었다는 설화, 즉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